네, 선생님 캐치볼을 활용한 두 번째 활동입니다. 말한 색을 잡아라. 여기 보면 노랑 0 점수 없습니다. 파랑 1점입니다. 주황 2점이네요. 그 다음에 초록이 3점, 빨강이 4점입니다. 4점이 점수가 제일 높습니다. 그러면 선생님이 규칙을 정하면 됩니다. 이쪽에 던지는 친구가 색을 외쳐, 아니면 잡는 친구 외쳐. 오늘은 잡는 친구가 외치겠습니다. 빨강을 안 부르는 애들은 좀 이상한 애들인데 그냥 놔둡니다. 그냥. 네. 한번 빨강 해보십시다.
네, 빨강.
빨강 했는데 이 친구가 예를 들어서 이렇게 빨강을 잡았어요. 그러면 더블 8점을 얻습니다. 8점. 그런데 빨강을 외쳤는데 예를 들어 헨리쌤이 다른 걸 잡아보겠습니다. 제가 빨강 외쳤다고 하고, 자, 네, 이게 파랑을 잡았어요. 이상하게도 막 잘 잡네. 네. 파랑 잡으면 저 점수를 해당되는 점수를 획득합니다. 노랑 잡으면 점수가 없겠죠. 자, 그래서 이 게임은 말한 색을 잡아라. 활동 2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자, 바꿔서. 자, 일로 한 명 오시고.
화이팅!
자, 여기 잡는 사람이 외치겠습니다. 색깔.
네.
어때?
빨강!
네.
빨강. 빨강.
오케이.
8점!
8점.
8점.
그렇죠. 자, 빨리 그 다음 사람 보시고.
빨강!
빨강. 내가 16.
오케이.
16!
그렇죠.
잡았어.
잘했어, 잘했어, 잘했어.
빨강!
오, 예.
오케이, 오케이.
자, 오케이.
16.
예, 그 다음 사람 또 오시고.
어렵다.
예.
24. 빨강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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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32.
32. 빨강!
오케이.
40.
예.
빨강.
빨강.
빨강!
그렇죠.
오케이.
예, 오케이.
48.
48.
24다, 24.
빨강!
24.
오케이.
56.
56. 빨강!
32. 32. 빨강, 빨강.
뭐지?
64.
64. 빨강!
48. 오.
72.
72.
빨강.
빨강!
자,
80.
80.
88.
아, 잘한다.
자, 예, 선생님 그만하겠습니다.
빨강! 88.
그만하겠습니다. 너무 지루한 활동이네요. 예. 예. 아이들은 이렇게 잘 잡지 못합니다. 다 빨강 한다고 빨강 잡지 못하는 선생님 너무 잘 잡으니까 제가 좀 샘이 났습니다. 이거 그냥 꺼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어요. 이렇게 쉽지 않아요. 애들은 이렇게 모든 애들 잘 주의 못합니다. 그래서 빨강 잡는 애들은 또 잘 잡는 애 있겠지만 대부분 5번 정도 하면 두세 명 잡습니다. 그래서 말한 색을 잡아라 게임을 활동 2로, 캐치볼 활동 2로 하면 좋겠습니다.